I stay out too late. Got nothing in my brain. That's what people say. Mm-mm. That's what people say. Mm-mm. I go on too many dates, but I can't make them stay. At least that's what people say. Mm-mm. That's what people say.
함께해요 KLPGA 오늘은 챔피언스 투어 모리턴 원일건설 챔피언스 오픈 2차전 마지막 라운드를 박금숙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챔피언스 투어는 프로 선수와 더불어서 아마추어도 참가할 수 있는 경쟁의 장인데요. 이번 2차전 1라운드에서는 오랜만에 아마추어 돌풍이 좀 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챔피언스 투어에 꽤 오랫동안 참가했던 박기자 선수가 첫날 69타를 기록하면서 단독 선두에 올랐습니다.
네. 네.
박기자 선수는 지난 2014년 7차전 이후 2년 만에 챔피언스 투어에 참가하고 있는데요.
네.
지난 1차전에서 공동 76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직까지 아마추어 선수의 우승은 없었는데요. 과연 1라운드의 돌풍이 오늘까지 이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아마추어 선수의 돌풍이 이어질지 아니면 또 프로 선수의 반격일지 지금부터 경기 함께 하시죠. 2017 챔피언스 투어 모리턴 원일건설 챔피언스 오픈 2차전 대회는 이틀간 치러졌고 경기 장소가 고창 컨트리클럽의 바다 코스와 푸른 코스인데요. 1차전을 일단 해봤기 때문에 선수들이 코스에 대한 적응은 좀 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고창 컨트리 같은 경우는 지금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기 때문에 바람의 영향에 따라서 선수들의 성적에 굉장히 차이가 있는데요.
그렇죠.
다행히 이번 대회는 바람이 불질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챔피언조 김주영 선수가 14번 홀에 올라왔고요. 그렇게 볼 때는 좀 이 짧은 파4홀에서 버디를 하면서 선두는 더 앞서가야 되고 추격자는 따라가줘야 하는데요. 공동 15위를 했는데 이제 마지막 홀 버디 기회를 만들었고,
오늘 이 샷은 아마 <laughs> 오랫동안 기억이 남을 것 같은데요.
네, 16번 홀에서의 두 번째 샷이 떨어지면서 샷 이글.
정말 치고 난 이후에도 몰랐는데 들어와. <laughs>
이제 루키 김주영 선수가 버디 퍼트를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입을 굳게 다물고 어드레스를 준비를 하는데요.
버디 좋은데요. 들어갑니다. 김주영의 우승.
성공했습니다.
야, 버디로 끝내는군요.
정말 대단합니다. 김주영 선수.
와. 자, 끝으로 시상식과 우승 소감을 들어보시면서 오늘 중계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우선 제가 공백 기간이 많았는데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저희 가족분께 너무너무 우선은 감사드리고요. 우승하면서 제일 생각나는 게 우선 저희 남편이랑 그리고 딸아이가 많이 생각이 났어요. 9홀을 돌 때 버디를 4개를 잡고 난 후에 제가 우승을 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집중력이 약간 흐트러졌는데 한 샷 한 샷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으로 제가 이제 쳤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그 라인으로 공을 잘 보내서 연장 퍼터를 넣었을 때 너무너무 기뻤어요.